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 매발톱들이 엄청나게 많이 피더니 이제는 이렇게 많이 지금 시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시들어가면서도 또 이렇게 씨방들을 또 이렇게 예쁘게 또 만들어 주고요. 이렇게 예쁘게 지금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 있습니다. 아, 까마귀들이 왜 이렇게 아침부터 울어제끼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자란이 아, 이렇게 한가득 지금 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 아이를 겨울에, 어, 봄이 다 된 겨울에 얘네들이 갑자기 얼어가지고 어, 다 죽었다 싶었는데 이렇게 하나도 안 죽고 다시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심었더니 하나도 안 죽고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개체수가 더 많이 늘어났어요. 어, 이 아이가 강한 햇빛은 조금 싫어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늘에, 그늘 쪽이라고 이렇게 약간 숨겨두긴 했는데 아침 햇살에 이렇게 반짝반짝하네요. 어이구, 난리 났다 까마귀들이. 아, 엄청 많이 폈어요 올해. 어, 뭐지? 아, 벌레가 생기네요. 약을 쳐줘야 될까봐요. 이렇게 자란. 어, 작년에 장미 봉선화 씨앗을 제대로 받지를 못했는데, 아, 일부 그나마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이 이렇게 씨가 나고 있네요. 예, 이게 장미 봉선화 씨앗이거든요. 새싹이거든요. 이렇게 몇 아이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리고 여기 초화와, 초화와 새싹들도 이렇게 지금 하나 가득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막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화분마다 지금 얼마나 많이 번식이 되어 있는지. 이 아이도 계속 뽑고 뽑고 또 뽑고 있는데 또 여름에 꽃이 피면 하늘하늘 너무 예쁘잖아요. 초화화 꽃이. 이거 보세요. 여기가 지금 실목련이 있는 화분인데 밑에 지금 올라오는 이 아이들이 전부 다 초화화, 초화화 새싹들입니다. 엄청납니다 지금. 여기 이 화분에도 제가 지금 계속 뽑아내고 있는데도 이렇게 다 초화화 이 싹들입니다. 여기 이렇게. 어, 올해는 또 해란초가 이렇게 제법 많이, 제법 많이 이렇게 번졌어요. 어, 제가 얘, 얘네들이 뿌리가 밑에 있을까봐 하는 이제 봄에 이렇게 다시 분갈이를 하려고 했더니 어, 이렇게 튼실한 뿌리가 없고 어떻게 얘네들이 번식이 되는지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아, 얘네들은 손을 잘못되면 큰일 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큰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두었더니 올해 이렇게 싹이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 이렇게. 어, 여기 있는 여기 이 클레마티스도 올해는 이렇게 꽃대가 두 개만 이렇게 올라오네요. 아, 이 아이 꽃집에서 어, 버리려고 하는 거 제가 이렇게 한 화분 얻어와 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 이쁘세요? 색깔 이쁘지요? 이렇게 줄기가 엄청 커졌어요. 개운에 안 잘라주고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백화등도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무늬가 있어요. 이 아이는 백화등인데 이 아이들도 이렇게 가지 끝에서 이렇게 꽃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어, 봄에는 될 수 있으면 이렇게 가지 끝을 안 잘라, 안 잘라줍니다. 안 잘라주고 가을에, 가을에 조금 많이 자르는 편입니다. 어, 올해는 크게 이렇게 작년보다 꽃을 많이 보여주지는 않는 것 같으네요.
이렇게 백화등입니다. 이렇게 꽃봉오리 나무가 제법 커요. 어, 파라솔 버베나도 피기 시작하는데 어, 이 아이도 어, 노지에 이렇게 심어놔 놓으면 번식이 엄청 잘 될 건데 지금 여기가 옥상 화분이라서 그렇게 생각만큼 많이 번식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해마다 꽃은 예쁘게 이렇게 피워줍니다. 꽃이 예뻐요. 색깔이 예뻐요. 이 아이가. 파라솔 버베나. 어, 올해 설, 설란이 싹이 엄청 늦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싹이 너무 안 나가지고 죽었나 싶어서 파보았더니 죽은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구근을 뽑아서 다시 다른 화분에다 이렇게 다 옮겨 심어 두었습니다. 어, 그랬더니 이제서야 이렇게 싹들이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많이 늦네요, 올해. 어, 이, 이, 이 아이는 이렇게 꽃대를 물면서 올라오네요. 목노고단, 목노고단 꽃인데 이거 한번 보실래요? 여기 싹둑싹둑 다 잘렸어요. 아, 저희 집 앞에 이 까치집이 있는데 까치들이 이 집 짓, 집 짓는다고 이걸 죄다 끊어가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행히 이렇게 새순이 나오긴 하는데 안 끊어간 이 줄기에서 지금 몇 아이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까치들이 다 물고 가가지고. 아, 유매도 이렇게 유매도 예쁜 노란 색상으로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꽃봉오리들도 지금 엄청 많이 잡혔습니다. 제가 이게 어, 외목대 만든다고 밑에 가지들을 다 잘라서 이렇게 지금 돌돌 말아 놨는데 아, 외목대가 생각만큼 쉽게 만들어지진 않네요.
어, 가게 앞에 이렇게 장미철쭉이 지금 한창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 처음 받았을 때 어, 나무가 이렇게 두 그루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두 화분에 나누어 심어 놓고 이렇게 올해 처음 핀 이렇게 장미철쭉 꽃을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